눈을 감아도 그려지는 장면, 마음을 울리는 대사 한마디, 드라마 속 모든 것이 완벽한 순간, 여러분들의 마음을 빼앗을 주인공을 소개합니다. 그 시작의 처음부터 끝의 마지막까지 함께해요. 여기는 DKBS의 씬스틸러입니다. 안녕하세요. 화요일 저녁을 가득 채워드릴게요. 저는 씬스틸러의 아나운서 신수빈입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좋죠. 코끝에 느껴지는 따스한 공기에 머지않아 이 길에도 벚꽃이 흩날리겠다 싶네요. 포근한 봄이 어서 빨리 찾아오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봄에 보기 좋은 작품을 들고 왔는데요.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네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 익숙한 이 노래가 오에스티라 그런가 왠지 봄만 되면 다시 꺼내보고 싶어지는 것 같습니다. <laughs> 음, 오늘은 특별히 여러 명의 씬스틸러를 만나볼 예정인데요. 준비된 작품이 무엇인지 들으시면 그럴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짐작하실지도 모릅니다. 먼저 작품부터 소개해드릴게요. 드라마 멜로가 체질입니다. 멜로가 체질. 한 번도 안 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본 사람은 없는 명작이죠. 아마 안 보신 분들도 제목은 익숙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이 드라마는 서른이 된 세 명의 친구들이 함께 살면서 각자가 겪는 사랑과 이별, 어려움과 갈등을 나누며 서로의 힘이 되어주는 이야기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세 명의 친구 중 누구 한 명도 빼놓을 수 없었답니다. 그럼 소개해드릴게요. 신인 드라마 작가 임진주, 다큐멘터리 감독 이은정, 드라마 제작사 마케팅 피디 황한주. 오늘의 씬스틸러입니다.
라도 와 문을 열어둘게. 잠이 오지 않는 늦은 밤에도 너만을 위해 차를 준비했어. 따뜻하게 마음을 지켜줄 거야. 너의 얘길 들으며 졸린 얼굴 위로 어느새 새벽이 와. 내 이름을 불러 그곳에 갈게. 혼자 있기 싫은 아픈 날이면 지친 널 위해 노래를 불러줄게. 하늘에는 별들도 함께 할 거야. 영원할 순 없을까 저 하늘의 별처럼. 그래서 더 아름다운 것일까. 아이야, You're my friend. 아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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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야. You are forever in my heart. 그림을 그리자 우리들 얘기. 서로 다른 길에서 멀리 있을 때 꺼내볼 수 있겠지. 시간이 흐른 뒤에 어쩌면 더 소중하지 않을까. 아이야, You're my friend. 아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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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야. You are forever in.
먼저 진주의 이야기 들어보시죠. 우리 진주는요, 얼마 전 대학생 때부터 사귄 환동과 칠 년의 연애를 마쳤습니다. 지겹도록 싸우고 헤어졌다 만나기를 반복하다 마침내 진짜로 끝을 낸 거죠. 장기 연애도 마쳤겠다, 적금도 깨고 동생의 돼지저금통도 훔쳐 눈에 아른거리던 명품백을 사고 맙니다. 또 운도 좋게 스타 작가의 막내 작가로 취업에 성공하죠. 왠지 일이 술술 풀리는 것 같은 진주. 꽃길만 걸을 줄 알았는데 사실 꽃길은 비포장 도로였던 거. 할 순 있지만 죽을 수도 있는 업무 환경에 지칠 대로 지쳐버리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 말대답 아닌 말대답을 하다 실직을 하게 되고 해고의 여파로 반사회적인 인물이 되어갈 때쯤 알고 지내던 스타 감독 범수에게 연락을 받습니다. 진주가 공모전에 낸 시나리오를 작품화하자는 거였는데요. 뛸 듯이 기뻤던 진주지만 함께할 조감독이 전남친 환동이라는 소식에 작품을 관두기 직전까지 가죠. 그러나 우리의 스타 감독 범수는 진주를 놔줄 리가 없고 몇 번의 어려움이 닥치지만 두 사람은 프로 정신과 사랑의 힘으로 잘 헤쳐나갑니다. 저는 사실 진주와 범수의 서사엔 큰 관심이 없어요. 둘은 일도 사랑도 너무 현명히 챙기는 경지에 도달했으니까요. 저는 진주가 이토록 성장할 수 있게 한 환동과의 마지막 장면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한동안 일로도 복잡하게 엮이며 완전한 이별을 하지 못한 둘이 마침내 완전히 헤어지는 장면인데요. 진주는 이렇게 말해요. 너 미워하고 욕하고 그래, 최근까지 그랬던 거 맞아. 나도 당연히 후회도 하고 아쉽기도 하고. 근데 지금은 조금 달라. 앞으로의 시간에 대한 기대가 지난 시간에 대한 후회를 앞질렀달까? 그때 우린 그때 시간 안에서 최선을 다한 거야. 지난 시간은 그냥 두자, 자연스럽게. 라고요.
우리가 헤어진 진짜 이유 너는 알고 있을까? 아마 지금은 너에겐 아무런 상관이 없겠지. 이해할수록 멀어지던 너 좀처럼 환해질 않았던 나, 노력할수록 지루해졌던 너와 나. 설레임뿐이야 네가 바랬던 건 처음뿐이야. 네가 날 바라본 건 우리가 헤어진 진짜 이유는 없어. 네가 날 사랑하지 않았을 뿐 다른 이유는 없어. Oh, oh, 날 사랑한 적 없을 뿐. Oh, oh, 이제야 모든 게 선명해. 내가 널 사랑한 진짜 이유 너는 아마 모를걸. 그래 알았다면 나를 쉽게도 떠날 리 없겠지. 새로운 사랑 꿈을 꾸던 너, 영원한 사랑을 꿈꾸던 나, 바라보는 게 너무 달랐던 너와 나. 설레임뿐이야 네가 바랬던 건 처음뿐이야. 네가 날 바라본 건 우리가 헤어진 진짜 이유는 없어. 네가 날 사랑하지 않았을 뿐. 다르게 쓰인 너와 나의 사랑, 다르게 남을 너와 나의 마지막. 내가 널 반드시 잊을 필요는 없어. 어차피 혼자 남은 이 자리에 조금 더 있을게. 나쁜 꿈을 꿨어. 다시 돌아온 너에게 다시 반한 나. 멋대로 돌아온 너를 또 받아주던 나. 설레임뿐이야 네가 바랬던 건 처음뿐이야. 네가 날 바라본 건 우리가 헤어진 진짜 이유는 없어. 네가 날 사랑하지 않았을 뿐 다른 이유는 없어. Oh, oh, 날 사랑한 적 없을 뿐. Oh, oh, 이제야 모든 게 선명해.
우리가 헤어진 진짜 이유 듣고 오셨습니다. 생각해보면 이 작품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은 세 명의 친구가 각자 어떻게 이별을 받아들이고 이겨내는가인 것 같은데요. 은정이야말로 제일 가슴 아픈 이별을 겪은 친구입니다. 그녀는 친일파 후손 다큐멘터리를 제작하며 만난 홍대와 뜨거운 사랑을 하게 되는데요. 다큐멘터리의 흥행으로 벼락부자가 되었지만 부와 명예의 가치가 사랑의 가치보다 한참 아래쪽에 있다는 걸 알게 될 정도로요. 그러나 행복한 나날도 잠시, 홍대가 병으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상실을 받아들일 수 없었던 은정은 목숨을 끊으려 했고, 그런 은정을 지키기 위해 두 친구 진주와 한주가 그녀의 집에 들어와 함께 살게 된 거죠. 점점 괜찮아진다고 믿었는데 여전히 은정에겐 홍대의 모습이 보입니다. 이 년 정도가 흘렀지만 여전히 그를 지울 수 없었던 걸까요? 그러던 어느 날, 새로 만드는 다큐멘터리 촬영본 속 자신이 텅 빈 방에서 혼자 얘기하는 모습을 보게 되죠. 그동안 애써 외면했던 홍대의 죽음을 마주하게 된 순간 은정은 무너지게 되죠. 그제야 진정한 애도의 시간을 가지며 홍대가 남겨둔 글과 함께 추억들을 돌아보고 진정한 이별을 준비합니다. 긴 유럽 여행을 마치고 돌아오면 함께했던 카페도 홍대의 모습도 더 이상 보이지 않게 될 테지만요.
오늘만 같이 있게 해줘. 마지막이란 게 누구보다 싫은 걸 알잖아. 한 번만 나를 꼭 안아줘. 그러면 너도 다시 따뜻해질까. 내 계절을 다 사랑하는 건 쉽지 않았지만 우리가 그려온 시간들은 내 전부였어. 너는 내 세상이었어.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그 세상이 무너지면 어떻게 살아갈 수 있겠어. 아름다웠던 순간들이 사라져가는 걸 보면서 나는 한참을 울고 있었던 것만 같아. 참 오래도 널 만나왔는데 우리의 시간은 언제부터 멈춰져 있는지. 사랑한단 그 흔한 말조차도 아직도 너에겐 어려운 일일까. 내게 서로를 다 사랑하는 건 쉽지 않았지만 우리가 그려온 시간들은 내겐 전부였어. 너는 내 세상이었어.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그 세상이 무너지면 어떻게 살아갈 수 있겠어. 아름다웠던 순간들이 사라져가는 걸 보면서 나는 한참을 울고 있었던 것만 같아. 아름답던 밤하늘이 내게 웃어주었던 네 눈빛이 회색빛으로 칠해져 눈앞이 자꾸 흐려져. 뒤돌아 걸어가는 그 길에 아득했던 우리 추억이 한순간 사라져 다 흩어져. 너는 내 세상이었어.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그 세상이 무너지면 어떻게 살아갈 수 있겠어. 아름다웠던 순간들이 사라져가는 걸 보면서 나는 한참을 울고 있었던 것만 같아.
널 기다리고 있을까.
마지막으로 한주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한주는 대학 시절 만난 남자의 아이를 갖게 되는데요. 웃긴 사람이 좋다는 한주의 말에 개그맨이 될 정도로 너무나 독특하고 이상했던 그는 행복해지겠다며 이혼을 요구합니다. 한주는 홀로 서기도 힘든 나이에 결혼, 출산, 이혼을 모두 겪고 아들 인국이를 키워야 했죠. 그러기 위해선 자존심 따위 버려버린 지 오래고 말이 안 되는 일도 어떻게든 말이 되게 해내야 했죠. 저는 한주하면 촬영 현장에서 쩔쩔매며 피피엘 장면을 사수하는 모습이 떠올라 참 안타까웠어요. 그치만 우리의 한주는 그렇게 조금씩 단단하게 자신의 일도 사랑도 육아도 모두 챙기는 어른이 되어갑니다.
맘을 주고 싶은 것도 사치 같고 받는 건 더 까마득할 뿐이고 언제였나 사랑만으로 매 순간이 기적 같던 그런 때가 지나버린 계절 같은 시간 뒤 담담하게 한번 웃고 또 돌아서더라도 음, 또 설레는 게 마음이야. 결국 모두 같은 마음이야. 지친 하루들도 오랜 외로움도 지나가는 것들이라 모퉁이를 돌아 만나고 싶은 건 또다시 사랑이야. 또 누군가를 위해 웃음 짓고 때론 더 크게 울어주는 일 더 이상 내겐 없다고 되뇌이더라도 또 설레는 게 마음이야. 결국 모두 같은 마음이야. 지친 하루들도 오랜 외로움도 지나가는 것들이라. 모퉁이를 돌아 만나고 싶은 건 또다시 사랑이야. Yeah, yeah, yeah. 또다시 사랑이야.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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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들지 않는 마음이야. 아, 잠시 잊고 있던 마음이야. 매번 기대하고 무너지더라도 그게 끝이 아니니까. 하루라는 페이지를 한 번 더 넘겨 다가올 사랑이야.
오늘은 드라마 멜로가 체질의 세 주인공 진주, 은정, 한주의 이야기를 들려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즐거우셨나요? <laughs> 삼십이란 나이, 스물두 살인 제겐 아직 멀게만 느껴지지만 곧 우리의 이야기가 될 테죠. 이번 봄은 멜로가 체질과 함께 다가올 우리의 앞날을 기대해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 씬스틸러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 주 더 좋은 방송으로 찾아뵐게요. 안녕! 지금까지 제작 박예은, 기술 민주원, 진행의 신수빈이었습니다.